아니 글쎄, 콜럼버스 대탐험을 뒤로 하고 왜 되돌아가는 걸까요? 그건 바로 김우영 기자가 배터리 충전을 안 해왔기 때문이죠.
충전은 해왔는데 이제 가방에 두고 왔는데요. 가방이 주차장에 있습니다.
지금 변명하고 있습니다.
몇 명입니다.
저희는 짐을 한가득 들고 왔는데. 쩝. 그래서 건전지를 사러 갑니다. 자, 계산을 하는 그의 뒷모습은 멋있지 않습니다.
타, 아직 타지도 않았는데 따라온 분들이 추러스부터 찾네요. 알겠습니다. 갑시다. 어,
그렇게 우리는 추러스를 얻어냈습니다. 신난 아름씨의 모습.
그때는 추러스가 이천 원이었는데 삼천삼백 원입니다.
언제적 이야기를 하시는 것인지.
세 개 사면 만 원이 나가네요.
자, 콜럼버스 대탐험을 하러 가볼까요? 우! 잘 먹겠습니다. 야호! 추러스다! <laughs>
약간 길어진 것
우와, 와, 이게 무엇이람. 자, 우와, 우와, 이제 이것을 타러 그가 간다.
아시죠?
<laughs> 가죠.
저희가 유튜브 많이 저희 그러면은 이걸로 촬영하시는 건가요?
탑승하고서는 못 하나요?
아, 잠시만요.
안 되면 안 할게요.
그냥 저희가 타기만 하면 되겠어요. 찍고 있나요?
긴장한,
긴장, 긴장.
에버랜드는 놀이기구가 좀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훨씬 재밌죠?
긴장한 그의 모습.
카메라는 사무실 한번 연락드리고 말씀드릴게요.
아,
카메라요?
네.
찍지 말죠. 위 안에서는 타기만 하면 되잖아요.
핸드폰은 괜찮아요?
네, 저희 핸드폰.
아, 그럼 핸드폰을 찍을게요.
그냥 이건 그냥 접고 네, 핸드폰으로.
네, 알겠습니다.
지금이라도 내리고 싶어요. 저는 원해요. 무서워요. 자신 있으면 머리 위로
자, 콜럼버스 대탐험을 하고 온 심정이 어떠시죠?
거의 진짜로 날아가는 듯한 느낌을, 기분을 느낄 수 있고요.
재밌죠?
네, 재밌었네요.
에버랜드 오면 가장 먼저 타야 할 놀이기구는?
콜럼버스 대탐험이 아닌가. 상태 어, 어떻게 나오나요, 이거?
아, 한껏 혈색이 돌아왔죠?
혈액순환이 잘 되나요?
네. 그렇죠.
약간 멀미하시는 느낌.
자, 그럼 다음에 탈 것은 뭐죠?
다음 사건 이제 제가 이제 잘 타는 거죠. 매직 스윙.
그게 뭐죠?
스윙.
매직 스윙은
As known as.
어 매직 스윙
아우, 아주 그냥
아,
좋 좋죠.
유아용 바이킹. 유아용 바이킹이죠, 유아용 바이킹.
자, 아름 기자는 네. 타고난 소감이 어떤가요?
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자,
좋아하시니 즐겁네요.
상반된 두 사람의 표정. 아이 즐거워. 아이 즐거워. 아이 즐거워 해보세요. <laughs>
자, 이제 방금 바이킹을 타고 지금 이제 매직 스윙을 타러 갑니다. 매직 스윙은 이제 작은 바이킹이라고 하는데 거기서 이제 또 어떤 수학이 들어있는지 찾아보도록 하죠. 잘 가고 있는 거 맞나요?
네, 잘 가고 있습니다.
잘 가고 있습니다.
아, 저거 사고 싶.
일단 놀이기구를 타러 가야 되는데 인형 모자 사는데 시간을 계속 쓰고 있네요. 마음에 드나 봅니다. 사실 건가요? 아, 지금 매직 스윙을 탑승했습니다. 굉장히 사실 에버랜드에서도 무섭기로 소문난 놀이기구인데 혼자 당당하게 탔습니다. 높이도 아주 높죠, 지금.
어? 무서우면? 무서우면 소리 근데 이게 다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야?
반대는 조행 기자가 있네요.
어디 돌아?
중 이용 원치 않은 손님 머리 위로 크게 X 표시해주세요.
자, 이제 출발합니다. 얼마나 스릴 있는지
스트랩이 없는 카메라, 셀카봉, 핸드폰 사용 어렵습니다. 가방이나 주머니 속에 넣고 이용해주세요.
긴장됩니다.
신비로운 세계의 마법의 세계로 출발!
이거 아주 그냥 이게, 이게 끝일 것 같은데 이거?
꽤 무서워. 어우.
어떻게 돌아가 이거? 돌아갈 것 같지가 않은데. 바이킹 아니야 그냥?
바이킹에 단련이 돼서 그런지 여유가 있죠.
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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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아, 도는 거구나. 괜찮네. 도는 거면 괜찮네. 아, 이게 바이킹처럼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이 열차 같은 게 삼백육십 도 돕니다. 궤도가 상당히 좀 특이하죠? 참, 저도 그렇지만 저 직원분들이 춤을 굉장히 잘 추네요. 재밌네요.
우리 위쪽에 있는 기둥 달린 목마는 자동으로 움직이는 말이기 때문에 억지로 흔드실 경우 낙마나 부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아, 로얄 주빌리 캐로셀에 지금 탑승했습니다. 보면은 지금 기둥을 중심으로 말까지의 거리가 다 다릅니다.
절대 흔들지 마시고 아래쪽 손잡이 달린 목마만 앞뒤로 흔들면서 이용해주세요.
여기 과연 어떤 수학이 숨어 있을까 타보겠습니다.
더 이상 자리 이동 제한됩니다.
신난 것 같아요.
행렬 도중 자리에서 일어서시거나 안전벨트 푸시거나 자리 옮기시는 위험한 행동.
Go go! 말만 대로 캐러셀에서 앞뒤로 움직이는 말이 있는 반면 위아래로 움직이는 말도 있습니다. 골라서 타야 될 것 같아요. 재밌죠? 지금 아주 자, 이제 대망의 에버랜드의 인기 일 위 어트랙션 T 익스프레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가는 길이 참 지옥으로 들어가는 듯한 삑!
진짜 무서운 거예요.
T 익스프레스를 탔습니다. 거의 에버랜드 오면 반드시 타야 되지 않나 싶고 이제 다이어트도 될 것 같네요. 재밌었나요?
네. 처음에 떨어질 때는 바이킹보다 더 무서운 거예요.
자, 어린 친구 펜스는 넘어다니시면 위험합니다.
소리를 너무 질러서 목이 여기 여기 어제 먹었던 그 음식이 들어있는 위가 이렇게 쭉 대장까지 쭉 내려가고, 그리고 술에 쩌는 그 간이.
펜스 넘어지면 다칠 수 있어요. 네, 장애인, 장애인들도 이렇게. 네, 일반 입장 원하시는 손님께서는 이쪽으로 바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현재 입장부터 패스보드 예상되는 사 분 정도 소요되고 있습니다.
아, 이런 얘기 하면 안 돼.
무서운 사람이 맞죠? 렛츠 트위스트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오르막길이 좀 힘들죠.
정상으로 올라와야 갑니다.
아, 이제 마지막 놀이기구까지 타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다들 지친 것 같네요. 지치셨나요? 또 탈 수 있어요, 그럼? 네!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달려가세요, 앞으로!